우리 계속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통해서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무엇으로 나타내고 계십니까? 무엇으로? 읽으시면서 혹시 못 느끼셨나요? 네. 33절 뭐라고 합니까? 영원하신 여호와. 그렇죠? 영원하신 여호와. 그렇죠? 영원하신 여호와. 바로 이제 오늘은 이 영원하신 여호와라는 이제 그 이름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사실 인류는 늘 전쟁 위험 속에 살아왔었죠. 전쟁 위험 속에서. 인류 역사를 보면 큰 전쟁이 멈추고 평화가 임하였을 때를 찾아보기가 거의 어렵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이 지구촌에는 전쟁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러시아가 그 탐욕 때문에 지금 우크라이나를 이제 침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억울한 지금 인명 피해를 당하고 있죠. 지금 어제 뉴스를 보니까 복구 비용만 해도 수백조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우크라이나에 입은 전쟁 피해가 뭐 300조 원인가 들여야 이제 그 복구를 할 수 있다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참 기가 막힌 노릇이잖아요. 자기들 평화롭게 살고 있었는데 난데없이 그냥 공격을 해와가지고 러시아에 잘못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공격을 해대가지고 그렇게 온 것을 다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지금 살고 있는 그 주민들은 얼마나 참 두렵겠어요. 언제 폭탄이 떨어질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로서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뭐 어려움이죠. 참 그래서 인류는 늘 바로 전쟁이 없는 그런 평화를 사실 이제 갈망하면서 우리가 이제 살아왔었죠. 비단 뭐 민족과 민족, 국가와 국가만이 아니더라도 인간 관계 속에서도 우리는 늘 사실 전쟁터에 살아가고 있잖아요. 전쟁터 속에서. 그렇죠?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어떻습니까? 서로 간에 참 불꽃 튀는 그런 전쟁을 벌일 때가 참 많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신경전을 벌일 때도 있고요. 참 관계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때가 우리가 참 너무나 많습니다. 사실 사람으로 인해서 사실 상처받는 일이 너무나 많아요. 근데 제가 직장을 들어가니까 그 선배가 그 얘기하더라고요. 그 월급의 반은 참는 대가라고 하더라고요. 일을 해서 받는 것이 반이고 반은 참는 대가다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직장에서 해보니까 그 말이 맞더라고요. 얼마나 많이 참아야 되는지 몰라요. 정말 얼마나 많이 그 인내를 해야 되는지 몰라요. 늘 그 관계 속에서 참 부딪히며 살다 보니까 너무나 사실 그것이 이제 힘들죠, 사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쟁이 없는 정말 평화가 임하는 그런 땅을 사실 그런 세상을 원해 왔었죠. 자, 그런 세상을 가리켜서 뭐라고 표현할까요? 유토피아, 유토피아. 그렇죠? 유토피아라고 합니다. 그런 이상사회죠, 이상향. 이상향. 그걸 이제 유토피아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정말 아이러니하게도요, 유토피아의 뜻을 보니까 그런 곳은 없다라는 뜻이에요. 아이러니하죠? 유토피아가 이상향인데 실제로 원래 원문의 뜻을 보면 그런 곳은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상향은 그냥 우리가 바라는 곳이지 인간은 실현할 수 없는 바로 그런 세상을 가리켜서 이제 유토피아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럼 왜 인간은 스스로의 힘으로 유토피아를 건설할 수 없을까요? 무엇 때문에? 바로 인간의 죄성 때문이죠. 죄성 때문에. 이 인간의 죄악이 끊임없이 어떻게 해요? 탐욕을 불러일으키고 끊임없이 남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공격을 해대고 하는 이런 것들 때문에 결국은 이 나라, 이 지구촌에서 전쟁이 끊이지 않는 거고요. 또 관계 속에서 늘 그런 갈등 속에서 이제 살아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서 4장 1절 3절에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정욕, 욕심이죠. 인간의 죄성 때문에 결국은 이런 모든 싸움이 이제 일어난다고 분명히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그런 유토피아를 건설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되죠. 인정할 때 어떻습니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는 것이죠.
아멘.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만이 우리는 참된 평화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아브라함이 이제 가나안 땅에서 나그네로 살죠. 나그네로. 나그네로 살면서 그 토착민들로부터 엄청난 견제와 질시를 받아가면서 살았었어요. 늘 그런 위협 속에서 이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 땅을 지배하고 있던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왕이 직접 찾아와요. 아브라함을 찾아와가지고 평화조약을 맺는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 자체가 바로 이제 그런 내용이죠. 그런데 평화조약을 체결한 다음에 바로 이제 아브라함이 그곳에 에셀나무를 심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영원하신 여호와께 이제 경배를 드립니다. 여기서 이 영원하신 여호와가 바로 엘올람이에요. 엘은 뭐라 그랬습니까? 엘은 하나님, 그렇죠? 하나님 뜻이라고 했습니다. 올람은 시간이라는 뜻이에요. 시간. 그래서 이걸 합해서 시간을 초월하신 하나님. 그래서 바로 영원하신 하나님. 바로 이제 이런 뜻을 이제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왜 아브라함은 평화조약을 체결한 다음에 하나님을 영원하신 하나님으로 높였을까요? 무엇 때문에? 자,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이 영원하신 하나님 바로 언약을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바로 이제 하나님을 높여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죠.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원하지 않았는데 찾아오셔서 언약을 맺으시잖아요. 그렇죠? 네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서 내가 지시한 곳으로 가면 내가 너에게 많은 후손을 주겠다 하고 이제 약속을 하십니다. 자, 근데 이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졌어요? 약속이 우리가 이 21장 바로 전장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자기 아내가 너무 이쁘다 보니까 지금으로서는 사실 이해가 안 되죠? 그 나이에 어떻게 이쁘다고 그렇게 <laughs> 그 정도 될까? 우리가 참 이해할 수 없지만 어쨌든 간에 성경 시대는 우리보다는 오래 살았으니까 이제 노아도 그만큼 아마 더뎌졌을 것으로 보여져요. 더뎌졌을 것으로. 어쨌든 자, 너무 이쁘다 보니까 혹시 그 당시에는 아내를 빼앗아가고 자기를 죽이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누이라고 속이잖아요. 누이라고. 이제 애굽에 내려갔을 때도 먼저 이제 그렇게 그런 일을 했는데 또 여기 와서 또 똑같은 일을 이제 반복을 합니다. 좀 찌질하죠, 사실은. <laughs> 예, 자기 목숨을 내걸더라도 아내를 지켜야 될 사람이 오히려 자기 살겠다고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이런 일들을 행합니다. 그랬더니 아비멜렉이 너무 이쁘니까 자기 아내로 맞아들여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 믿는 백성들을 이 땅 위에 편만케 하실 그런 뜻을 가지셨잖아요. 특별히 그 후손을 통해서 메시아를 보내셔서 인류를 구원할 그런 계획을 가지셨는데 이 아브라함의 믿음 없는 행동 때문에 어떻게 했어요? 잘못하면 이 하나님의 이 계획이 다 어그러지는 거예요. 아브라함 했던 맺었던 언약도 다 깨지는 것입니다. 어떻게 했어요? 누가 급해요? 하나님 급하시죠. 하나님 급하신 게 어떻게 했습니까? 직접 개입을 하세요. 아비멜렉이 정말 혼비백산합니다. 자기는 전혀 모른 채 그냥 누이라고 해서 아내를 맞았는데 이 일이 이렇게 정도까지 심각한 일인 줄은 그도 미처 몰랐던 것이죠. 얼마나 혼비백산했는지 얼른 그냥 아브라함을 불러다가 다시 얼른 데려가라고 이제 돌려줍니다. 그야말로 이제 위기를 넘기게 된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아비멜렉이 이 일로 인해서 누구를 두려워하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어요. 야, 저 아브라함이 믿는 하나님이 정말 보통 신이 아니시구나 하는 것을 이제 그가 깨닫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자기가 왕인데 아브라함은 나그네에 불과한데 아무 세력도 없잖아요. 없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먼저 찾아와서 평화조약을 맺자고 지금 이렇게 오늘 찾아온 것입니다. 자, 이걸 겪은 아브라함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구나 하는 것을 이제 다시 한번 깨닫게 된 것이죠. 아, 하나님의 약속은 절대 변함이 없구나. 이것을 이제 그가 깨닫게 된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한 번 하신 약속을 결코 변개하시는 법이 없습니다. 반드시 지키시죠? 근데 사실 사람은 그렇지 못해요. 사람은 보통 한 번 약속을 했어도 사실 또 자기가 좀 이렇게 불리한 것 같으면 더 손바닥 뒤집듯이 뒤져버리는 것이 그게 또 이제 사람들의 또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사실 약속한 걸 우리가 굳게 믿었다가 낭패를 당할 때가 참 많습니다. 저도 참 사람 말을 좀 제가 잘 믿는 편이거든요. 사실은.
그냥 저와 두려이 생각해가지고 이제 누가 얘기를 하면 아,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그걸 믿는데 나중에 보면 전혀 아닌 이야기를 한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정말 낭패를 겪는 이런 일도 우리가 겪곤 합니다. 정치인들이 특별히 그렇잖아요. 당선되기 위해서 무슨 공약도 해요. 무슨 공약? 공약이 뭐예요? 공적인 약속입니다. 공적 약속 반드시 지켜야 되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요? 나중에 빌공짜 약이 돼버려요. 빌공짜. 그래서 오히려 큰 소리 쳐요. 야, 그건 내가 당선되려고 한 말이 그걸 진짜 믿냐? 믿는 사람이 바보지? 오히려 조롱을 해요. 이게 참 매번 겪는 일들입니다. 진짜. 선거 때마다. 그래서 참 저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적어도 자기가 한 말에 대해서는 자기가 책임질 줄 알아야 되죠. 자기가 책임질 알아야 되죠. 내가 불리하다고 해서 그거를 속아 뒤집는다면 여러분 누가 우리를 신뢰하겠습니까? 한 번 속지 두 번 속겠어요? 다시 또 갈 길을 갖지 않죠. 그래서 우리 오빠도 내가 정말 손해를 본다 할지라도 내가 한 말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는 것이, 그것이 우리의 믿는 사람의 도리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한 약속을 우리가 어긴다면 누가 욕먹을까요? 누가? 하나님이 욕먹죠. 하나님이 욕먹잖아요. 레위기 19장 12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랬어요. 우리가 거짓 맹세하면 누가 욕을 먹어요? 하나님이 욕을 먹었어요. 저걸 하나님 믿는다면서 야, 어떻게 저 모양이냐? 이런 조롱이 되는 것이죠. 조롱. 우리는 그래서 무엇보다 우리는 약속을 지킬 줄 아는, 우리가 정말 신뢰를 줄 수 있는, 우리가 이제 그런 사람이 우리가 돼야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는 그렇지만 하나님은 약속하시면 반드시 지키시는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죠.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약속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어요? 어디에? 성경에 있죠. 성경에. 그렇죠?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하나님, 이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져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우리 무엇보다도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우리가 가까이 하기를 우리가 힘을 써야 되죠. 잠언 3장 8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이, 그래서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킵니다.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그랬어요. 우리 영의 양식이 된다는 것이죠. 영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영의 양식이 되기 때문에 우리 무엇보다도 말씀을 먹는 일에 우리가 힘을 써야 됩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저는 목회에 있어서 제일 우선은 뭐냐면 말씀이에요. 말씀으로 세워지는 교회, 말씀에 서는 교회. 그것이 제 목회의 가장 최우선에 두고 있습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고 전파하는 그런 교회로 이제 세워지기를 늘 그렇게 이제 소망하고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 우리를 바른 믿음 위에 굳게 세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래서 주일날 오후 예배는 항상 제가 성경 공부를 해요. 그래서 성경 공부를 제가 늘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또 1년에 1독 운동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올해 참 이렇게 여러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제가 더 힘이 나더라고요. 정말 힘이 나요. 내년에 더 많은 성도님들 우리가 좀 같이 참여해서 함께 좀 성경을 좀 일독하는 이 일에 우리가 참여할 수 있도록 우리가 좀 그렇게 힘썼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성경을 가까이 하는 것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이고요. 하나님을 우리가 바로 알 때 바른 믿음에 서는 것이고요. 그것이 우리의 생명의 길로 인도할 줄로 우리 분명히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영원하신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바로 인간관계의 평화를 가져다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죠. 당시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당시는 이 사회적인 치안이나 이런 것이 제대로 정립 안 됐던 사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의 아내가 좀 더 이쁘면 어떻게 해요? 그 남편을 죽여서도 내가 빼앗아. 이게 그 당시 사회의 이제 모습이었었어요. 지금은 그래도 참 이렇게 법이 있고 윤리가 있지만 그 당시만 해도 참 그런 일들이 빈번했었죠. 하나님 믿지 않기 때문에 뭐 두려워할 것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이제 오죽했으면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겠습니까? 그런 일들이 빈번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이죠. 그것은. 참, 또 이 나그네다 보니까 힘이 없어요. 우물을 파면 그 당시 그 지역 자체가 물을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지역입니다. 우리나라하고는 전혀 다른 척박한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물 한번 참 우물을 파서 물을 구한다는 것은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었어요. 근데 기껏 힘들어서 우물을 파놓으면 그 땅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걸 빼앗는 거예요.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근데 하소연할 데가 없는 거예요. 하소연할 데가. 그 마음속에 그냥 억울해도 어떻게 해요? 할 수 없이 또 거기서 떠나서 또 다른 곳에 가서 또 우물을 파고, 파면은 또 찾아와서 또 뺏어가고, 이런 일들을 계속해서 이제 반복을 했죠. 그로 인해서 얼마나 마음에 참 상처가 많았겠습니까? 얼마나 힘이 들었겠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아니, 그 땅에 왕이 먼저 찾아와가지고 평화조약을 체결하자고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상황이 완전히 역전된 것이죠. 역전된 것이죠.
아브라함도 알죠. 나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구나 하는 것을 이제 알게 된 것이죠. 이게 하나님이야말로 정말 내 상급이시구나, 내 반석이시구나, 내 든든한 뒷배가 되시구나. 이것을 이제 더 확실하게 깨닫게 된 것이죠. 여러분, 아이들이 자기 친구하고 막 싸워요. 힘이 없어서 도망가다가 자기 아버지를 딱 만나요. 어떻게 될까요? 그 순간 딱 멈춰서 딱 돌아서겠죠? 아버지 믿고서 이제 올 테면 와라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지금 아브라함이 바로 이제 그런 뒷배가 생긴 것이죠. 그러면 지금까지 내가 당했던 억울한 일들을 어떻게 해요? 만회하려고 하죠. 사람 심리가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든지 만회를 해서 다시 뺏었던 우물도 되찾아오고 이 기회에 내가 더 재산도 좀 불리는 이런 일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실 마음 먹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평화조약을 체결하고 온 사람에게 오히려 더 큰 소리를 치면서 그동안 뺏었던 것들 다 다시 내놓고 거기다가 배상도 해라. 뭐 이렇게 요구할 수도 있을 거예요. 보통 우리가 전쟁에서 전쟁을 치르면 진 나라가 어떻게 해요? 배상금을 물잖아요. 거액의 배상금을 물리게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능히 그럴 수 있을 텐데 오늘 24절에 보니까 뭐라 그래요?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 그랬어요. 그냥 아비멜렉의 그 평화조약의 제언에 아무 조건도 없이 그냥 응한 거예요. 그야말로 화평한 관계가 된 것이죠. 화평한 관계가. 그리고 오히려 언약의 증표로서 일곱 안양 새끼를 아비멜렉에게 건네줍니다. 사실 원수지간이잖아요. 자기를 힘들게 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렇다면 이번 기회에 단단히 버릇을 고쳐놓고 내가 좀 힘을 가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얼마든지 할 수 있었을 텐데 그는 그렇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의 뜻은 그 사람들과 원수되는 것이 아니라 평화로운 관계를 가지는 것을 원하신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가 알았기 때문에 그가 이제 기꺼이 이렇게 평화조약을 체결하고 이제 관계를 회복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보통 힘을 가지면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게 된다고 해요. 두 가지 유형으로. 하나는 자신이 가진 힘을 과시하는 유형입니다. 힘이 없던 사람이 갑자기 힘이 생기면 어떻게든지 그 힘을 좀 나타내 보려고 그래요. 자기가 내가 이런 사람이야. 그래서 나타난 게 뭐냐면 자신보다 연약한 사람을 찾아가지고 그 사람의 힘을 과시합니다. 우리가 이런 얘기들을 해요. 완장 차는 사람이 무섭다고. 완장 차는 사람. 멀쩡한 사람이 갑자기 완장을 딱 채워놓으면요, 자신이 뭐가 좀 된 것처럼 막 큰 소리를 치고 이제 이렇게 하는 분들을 이제 우리가 간혹가다 보게 됩니다. 그것이 이제 예전에 누가 쓴 소설의 하여튼 그 소설의 주인 내용이에요.
이게 이제 우리가 6.25 때인가 그때 이제 그 북한이 쳐들어왔을 때 거기에 동조하는 사람들이 완장을 차려줬더니 이걸 가지고 이제 그냥 위세를 부리면서 사람들을 막 이제 죽이는 앞장섰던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린 그런 이제 소설 내용도 있었습니다. 또 뭐 갑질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갑질하는 사람들. 여전히 사회가 참 이 갑질 때문에 참 많은 어려움들을 참 사회적으로 겪습니다. 그 갑질로 인해서 많은 약자들이 억울한 일들을 많이 당하죠. 자기보다 좀 약하다 보면 그냥 억누르고 뭐 비인격적인 대우를 하고, 이건 정말 사람이 잘못된 거죠. 자, 또 한 부류가 뭐냐? 바로 관용적인 태도를 나타내는 유형입니다. 자신보다 연약한 사람들을 품어주고 실수를 덮어주고 인격적으로 존중하고 상호간의 대등한 관계를 형성하죠. 자, 우리는 어느 유형에 좀 속하고 있을까요? 어디 유형에? 당연히 후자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 없으시네요.
아멘.
<laughs> 예, 우리는 후자에 당연히 속해야 되죠. 후자에. 내가 무슨 뭐 우리가 힘도 없는 사람들이지만 내가 조금 뭘 가졌다고 해서 남들을 무시하거나 억누른다 이런 행동은 그건 비인격적인 행동입니다. 적어도 우리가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라면 우리가 서로를 존중할 줄 알고, 나보다 좀 힘이 약한 사람일지라도 존중할 줄 알고, 그런 사람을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화평의 사람으로 우리가 세워지기를 원하세요. 모든 사람들과 우리가 화목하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 9절에 말씀하잖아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했어요. 로마서 12장 18절에서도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4절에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화평함을 추구하고 우리가 거룩함을 추구하는 것이야말로 주님을 만나는 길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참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가 많은 인간관계를 맺고 살아가잖아요. 때론 정말 나에게 엄청난 상처를 준 사람을 만날 때도 있어요. 그렇죠? 그 사람을 도저히 용서하지 못해가지고 우리가 불면의 밤을 보낼 때도 있었습니다. 참 그런 사람과 우리가 관계가 회복되기가 정말 사실 어렵죠. 어떻게 사람을 그를 용서할 수 있겠어요? 참 우리는 정말 어렵습니다. 근데 어떻게 우리가 그냥 미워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 더불어 화평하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를 위해서 어떻게 해요? 기도해야 되죠. 하나님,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좀 변화시켜 주셔서 하나님, 저 사람까지도 내가 좀 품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때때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힘든 사람들을 붙여주셔가지고요, 우리의 성품을 좀 이렇게 다듬어가는 그런 훈련을 또 행하기도 하세요. 사실 우리가 그런 훈련 과정이 사람이 없으면 우리의 성품이 사실 다듬어지지가 않죠. 정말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우리가 만났을 때 그 사람과의 갈등 속에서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요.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내가 나는 상대편에 변화되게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내가 변화되게 원하신다는 것이죠. 내가 먼저. 내가 먼저 그래서 하나님 앞에 꼬꾸라지고 내가 먼저 변화되기를 힘쓸 때 하나님께서 자연스럽게 그 관계를 또 회복시켜 주시는 또 이런 은혜를 우리가 또 누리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으로 우리가 변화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누군가 나를 힘들게 할 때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해야 되죠. 아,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시키시기 위해서 그 사람을 또 붙여주셨구나. 사실 우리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하나님 이를 통해서 나에게 원하실 뜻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물으면서 우리가 이제 더욱 그것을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내가 주님을 닮아가는 사람으로 변화시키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가 깨닫고 우리가 그 뜻에 맞춰서 우리가 힘쓸 때 우리가 정말 평화의 사람으로 우리가 세워져 가게 될 줄로 우리 분명히 믿습니다. 자, 이런 영원하신 하나님을 아브라함이 만났어요. 자, 그랬더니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33절에 보니까 아브라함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랬어요. 이름을 불렀다는 건 뭘 말합니까? 하나님을 예배했다는 것이죠. 예배했다는 것. 바로 하나님이 영원하시다고 고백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만큼 상대적으로 우리는 유한한 인간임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이죠. 그렇죠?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바로 유한한 인간이 영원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 누구를 가장 기뻐하실까요? 누구를? 하나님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사람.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십니다. 그렇죠? 우리가 겸손하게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유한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높으시고 영원하심을 우리가 인정하면서 그 하나님을 우리가 높여드리는 것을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세요. 하나님 우리 지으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했잖아요. 그렇죠? 우리 지으신 목적은 가장 우선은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제일 되는 목적은 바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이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야말로 성도들의 삶의 출발점이고요. 예배야말로 우리의 모든 삶의 전부가 되는 것입니다. 또 오늘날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참 그 많은 교회들이 이제 이 예배를 온전히 드리지 못했던 그런 시절을 우리가 겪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참 너무나 많은 성도들이 예배 자리를 떠나 있습니다. 너무나 참 안타까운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잖아요. 근데 참 우리 교회는 정말 감사하게 오히려 더 이렇게 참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저는 정말 감사하고 또 감사한지 모릅니다.
참 이렇게 목사님들 만나면 한결같이 그 고민이에요. 코로나가 지나가는데도 여전히 지금 회복이 안 되고 있는 그것이 너무 안타까워서 이제 좀 탄식하는 이런 이야기들을 모일 때마다 다시 얘기들 합니다. 참 지난주에 어떤 통계를 보니까 그 젊은 이제 청년들 설문조사했더니 크리스찬이라고 고백하는 비율은 전에보다 약간 높아졌다고 해요. 오히려 뭐 미미하지만 높아졌는데 문제는 뭐냐면 꼭 주일 교회 가서 예배 드리지 않아도 됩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젊은 사람들이. 전부 다. 이게 참 코로나가 가져다 준 큰 폐해 중에 정말 폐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물론 각자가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각자 예배 드릴 수 있지만 공적인 예배가 왜 중요합니까? 공적인 예배가. 무엇 때문에? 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각자가 믿음이 아무리 좋다고 할지라도요, 그 믿음 결코 오래가지 못합니다. 견고하지 못해요. 그렇죠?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할 때 그것이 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요. 또 함께 모여서 우리 공동체를 이룰 때 서로 우리가 격려하고 서로 우리가 힘을 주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이 어려운 일들을 우리가 극복해 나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향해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 전체를 보면요, 하나님은 어떤 개인 개인의 구원보다도 공동체적인 구원에 대해서 더 깊은 관심을 가지고 계신 걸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공동체가 드린 예배가 그래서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는 것이죠. 사실 요새 이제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예배를 드리는 그런 풍토들이 이제 이렇게 지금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참 이렇게 뭐 방송을 통해서 예배를 제가 이렇게 말씀을 저는 잘 안 듣습니다. 사실 이제 다른 목사님 설교는 제가 방송을 통해서 거의 듣질 않는데요. 이렇게 가끔가다 보면 이렇게 은혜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방송을 통해서 보면 이게 직접 대면해서 목사님부터 듣는 말씀을 들을 때 이제 그 말씀이 정말 더 살아있는 말씀이 되지, 이 왠지 모르게 방송을 통해서 받는 말씀은 왠지 모르게 그게 큰 은혜가 안 되더라고요. 아마 저만 그런 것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아마 똑같은 생각을 아마 갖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무엇보다도 정말 우리가 모이기를 힘써야 돼요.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신 일을 알고 우리가 더욱더 이 일에 우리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약속을 절대로 바꾸지 않으신 분이시죠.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십니다. 또 우리 인생에 문제가 있을 때 반드시 친히 개입하셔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너무나 좋은 분이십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일을 우리가 어떻게 소홀히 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네, 우리에게 주어진 날 동안 우리가 열심을 다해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